뭐야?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어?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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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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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 예? 야, 간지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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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쇼고님? Oh my. 근데 여긴 어쩐 일로? 원래 가끔씩 들어오는데 유튜브 찍고 계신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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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사진? 아, 사진 찍자고? <laughs> 아이씨, 김치. <laughs> 아유, 어쩌다가 이런 일이. 예? 어, 어, 안녕히 가세요. 아, 아직도 나의 아는 분들이 많구나. 유명하신 분인데 나 그렇게까지 유명하진 않은데. 나 구독자 이제 오백 명밖에 안 됐는데. 진쇼고 체벌 구치 들어가자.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근데 진쇼고가 누구더라? 바빡 개발자? <laughs> 아이씨, 그 부대게임 테러 하신, 부대 테러 하시는 분. 이거 딱 재민이들 밖에 없어서 진쇼고님 나간다에 한 표. 응? 어, 뭐야, 나 갓해줬어. 뭐야, 찐인가? 어, 뭐야, 또 하나 봐. 아니, 어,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? 실물은 처음 본다고? <laughs> 아유, 아유, 영광이네요. 그럼 저 구독 개오래 했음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쇼고님이다. 어, 뭐야, 부개발자도 나 아신다. 아니, 나 대체 몇 명이 알아보는 거야? 쇼고님아? 저 좀 찍어주삼. 예? 아니, 찍어달라고? 예, 어쩌다 보니 사진도 찍어야 되고. 아유, 아유, 쇼고님 존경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거의 지금 군대 가신 차은우님급이야. 어, 인기가 아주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저야말로 감사합니다.